이제 집으로 가면 되고.
<laughs>
그냥 집에 가는 거죠.
그 잠깐 서보셔, 아버님. 잠깐 서보셔. 그 왼손으로 당기면 후진이야. 네. 왼손으로 당기셔봐. 약하진 않아요. 저기 살짝 당기는 거라. 뭐 이거
근데 왜 왼손 다 펼쳐서 몇 개? 이거 돌리고 옆 돌리고
아이 안 부러져요. 그렇게 저기 저기 예, 예. 살짝 저거는 그냥 살짝 대기만 하면 가는 거기 때문에 저걸 힘, 힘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.
이게 만약에 고장이 나면은 수리는 어디로?
아, 이거는 전화하면은 저희가 오- 저희가 와서 다 해드려요. 다.
아유, 거기서까지 와요?
아유, 강원도 고성도 가고 여기 남해도 가고 다 하는데 뭐.
아, 고장 나면은?
예, 저, 예, 전국 우리 전국구로 다 다니니까 예, 그런 아, 아 그런 건 저 에이에스엘 기간까지는 다 충분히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
아, 그럼 서, 서비스 또 부르는 것도 없을까요?
그럼 뭐 그런 거는 걱정하지 마세요. 에이에스고 뭐는 전화하면은 다 해드리니까 우리 전국구로 다 다니니까는 뭐 여기 의성은 가까운 거예요. <laughs> 예.
오는데 얼마나 걸렸어요?
두 시간. 두 시간이면 우리는 가까운 거예요.